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이번에 레이싱화 하나를 장만을 했습니다. 이번에 새로 산 신발은 푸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입니다. 제가 퓨마 신발 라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처음에 샀던 슈퍼 트레이닝화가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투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일리 러닝화로 샀던 게 벨로시티 나이트로 쓰리를 샀었는데, 그 신발이 너무 저한테 잘 맞고 안정적이어 가지고 벨로시티 쓰리는 지금 두 켤레째 신고 있는 상황입니다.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쓰리를 어, 리뷰를 하신 분들이 많아 가지고, 그래서 저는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쓰리와 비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먼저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의 신발 사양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티피유 알리파 소재의 폼으로 어, 내구성과 그리고 어, 반발력을 동시에 좀 잡은 그런 폼이라고 하고요. 폼 자체는 지금 말랑말랑하게 굉장히 탄성도 좋고 그리고 충격 흡수로 잘 될 것 같은 폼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신발을 신고 달리기를 해보지 않았지만 여러 유튜버 분들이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퓨마 그립, 앞쪽에는 퓨마 그립이 넓게 잡혀 있고 뒤쪽에는 조금 어, 국부적인 부분으로 퓨마 그립이 잡혀 있는데, 그래도 요것도 어, 퓨마 라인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접지력이 좋고 내구성이 좋다는 이유 때문에 퓨마 라인을 좋아하고 있어서 지금 요 부분들이 얼마나 내구성이 좋을지는 한번 신발을 신고 달리기를 해봐야 알 것 같고, 그리고 어, 지금 힐 컵이라든지 아니면은 혀 부분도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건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쓰리보다는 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 어퍼 재질도 조금 탄성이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아디다스 아디오스 쓰리에서 느꼈던 그런 정말 딱딱한 어퍼 재질 때문에 장거리 달리기 할 때 좀 갑갑한 면을 느꼈었는데, 얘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늘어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stack height는 뒤쪽은 사십 밀리미터, 앞쪽은 삼십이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힐 드랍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고, 파워 테이프가 있어 가지고 어퍼 재질이 얇은 소재의 약간 흐물흐물한 재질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발을 잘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들이 제가 신고 있는 신발들 벨로시티나 디비에이트에서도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그 부분들이 저는 좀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쓰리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래쪽에 outsole 부분은 아무래도 퓨마가 그립 자체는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outsole 부분에 어, 이런 두께감은 퓨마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면적은 아디다스가 조금 더 넓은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신었는데 바깥쪽이 좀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어, 얼마나 더 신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구성 자체는 아디다스가 아주 좋은 편은 아닌데, 근데 퓨마는 조금 더 신고 어, 키로수를 늘려봐야지 내구성이 얼마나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퓨마가 내구성이 좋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들긴 합니다. 그 다음 힐 컵 부분. 힐 컵은 둘 다 레이싱하다 보니까 단단하진 않은데, 어, 아디다스가 사백 킬로미터를 뛰어서 약간 힐 컵이 조금 더 무너져 보이긴 한데, 근데 처음부터 아디다스는 힐 컵이 사실 거의 없었어요. 근데 퓨마는, 어, 힐 컵이 그래도 좀 단단한 편이에요. 그리고 안쪽에 패딩의 얇지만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이런 패딩인데, 근데 아디다스는 안쪽에 패딩이 양쪽으로 좀 얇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어퍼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디다스 어퍼는, 어퍼는 아, 사실 탄성이 거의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장거리를 뛰면은 발등을 좀 압박하면서 꽉 잡아주는 그런 부분이라서 좀 답답, 답답하게 느껴졌어요. 특히 음, 풀코스를 뛸 때 삼십 킬로미터 넘어갈 때는 발이 조금 붙다 보니까 어, 굉장히 압박감을 좀 많이 느꼈고, 그리고 특히 혀 부분은 제일 불만족스러운 부분이에요. 제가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쓰리를 신으면서 혀가 고정이 안 돼 있고 이렇게 돌아가는 데다가 너무 얇은 재질로 돼 있어서 꽉 조아서 발등을 신게 되면은 얘가 발등의 압박이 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사실 아디다스 아디오스 쓰리를 신으면서, 프로 쓰리를 신으면서 제가 제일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는데, 퓨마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혀 부분에 이렇게 작지만 패딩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혀 부분에 끈을 넣는 부분이, 고정하는 부분이 두 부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혀가 돌아가는 거를 최대한 막아준다. 물론 얘도 고정은 안 돼 있습니다. 작지만 살짝 패딩이 있는 부분이 아디다스보다는 발등의 압박감을 좀 덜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차이점이 있고, 마지막으로 신발 무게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가 대회 때 신고 있는 아디다스 아디오스 프로 쓰리입니다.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이백십일 그램이네요. 얘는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신었기 때문에 약간 outsole이 따라 있는 상태이고 먼지가 좀 묻어 있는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뭐 크게 무게가 변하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이백십일 그램 정도가 나오고, 그리고 이번에 산 퓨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입니다. 얘는 이백칠십오 밀리미터이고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기준으로 백구십칠 그램이 나가네요. 그러면은, 어, 아디오스 프로 쓰리보다 십사 그램이 작은 상태고, 얘가 신발이 오 밀리미터가 큰 거를 가정했을 때는 뭐 한 십오에서 이십 그램 사이 정도 무게가 작다고 보여지네요. 어, 확실히 새로 나오고 좋은 신발들은 무게가 가벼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제가 밖에서 나가서 신어보면서 느낌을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호러너.
네, 디비에이트나이트로엘리트3 착용을 하고 빌드업을 하러 나왔습니다. 와, 신발은 확실히 가볍고 그리고 통통 튀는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어, 제가 퓨마가 잘 맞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제 발에 <laughs> 딱 맞는 것 같아요. 퓨마가 확실히 아디오스 프로 쓰리보다는 편한 느낌을 받습니다. 신발도 너무 이쁘고 일단은 첫 착용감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조금 푹신하면서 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육공공 페이스에서 사공공 삼 분대 후반 페이스까지 한번 가면서, 어, 느낌을 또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달리기 하면서 느낌 말씀드릴게요. 이 킬로미터 정도 육 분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육 분대 초반 페이스. 일단 육 분대 페이스로 달린 첫 느낌은 신발이 발을 굉장히 잘 잡아주고, 지금 육 분대 페이스다 보니까, 어, 카본 플레이트보다는 midfoam의 탄성으로 달리고 있는데 좀 쫀쫀하네요. 쫀쫀해. 지난번에, 어, 벨로시티를 신으면서 그 얘기를 드렸는데 탱탱볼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주 물렁하진 않는데 좀 반발력을 탁 튀겨주는 그런 듯한 느낌이고, 그리고 확실히 제가 느끼기에는 어, 아디오스 프로 쓰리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이에요. 내전이나 외전 뭐 그런 거보다는 전체적으로 발을 지면에 잘 닿게 해주고 밀어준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에서 중급으로 가시는 분들께서 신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속도를 조금 더 높여가지고 한번 느낌을 보겠습니다. 네, 이 킬로미터 오 분대 초반으로 뛰었습니다. 아, 원래는 <laughs> 한 오 분대 중반으로 뛰려고 했는데 별로 힘을 안 들인 것 같은데도 오 분대 초반까지 가네요. 신발이 가벼운 것도 있고, 그리고 오 분대 들어가면서 카본 플레이트의 탄성이 올라오면서 속도가 빠른데도 불구하고 편하게 느껴집니다. 아, 아직까지 속도를 더 붙여봐야 되겠지만 지금 오 분대 초반까지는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예, 속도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 킬로미터는 또 사 분대 후반으로 뛰려고 했는데 뛰다 보니까 사 분대 중반까지 내려오네요. 일단 사 분대 들어가니까 확실히 탄성이 더 원활하게 잘 느껴지고 미드폼의 쫀쫀함과 카본 플레이트의 탄성이 합쳐져 가지고 편안하게 느껴지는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잘 나네요. 그리고 신발이 진짜 전체적으로 발을 잘 잡아주고 안정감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조금 더 속도 높여보겠습니다. 사 분대 초반으로 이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확실히 사 분대 초반은 어떤 신발을 신어도 힘드네요. 아, 그래도 사 분대 초반에서도 탄력이 잘 받쳐줘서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삼 분대 후반 일 킬로미터만 뛰어보겠습니다. 아, 마지막 일 킬로미터 삼 분대 후반 완료. 사 분대 초반, 삼 분대 후반 페이스는 아디오스 프로보다 조금 못하거나 비슷한 수준. 이제 반발력은 아무래도 아, 확실히 아디오스 프로 쓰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근데 무게가 더 가벼운 점과 그리고 발에 안정감이 있고 발하고 딱 핏이 잘 맞는 부분은 장거리에 갔을 때 푸마 디비에이트 나이트로 엘리트 쓰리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십 킬로미터나 오 킬로미터 단거리 티티 같은 경우에는 아디오스 프로 쓰리를 신고 달리는 게 조금 유리할 것 같고, 하프 이상 장거리 뛸 때는, 어, 디비에이트나이트로엘리트 쓰리를 신고 뛰려고 합니다.
백호러너.
일단은 오늘 구 킬로미터 정도 달렸고, 요 정도 달리면서 첫 느낌을 봤는데, 앞으로 레이싱화는 요 디비에이트나이트로엘리트 쓰리를 많이 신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마일리지를 더 늘렸을 때 또 어떤 느낌이 드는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그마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